제주 국제 여객터미널에 내렸습니다. 이제 목포 가야 돼요. 목포 가는 배를 탈 거거든요. 그런데 저것도 타보고 싶어요. 저거는 크루즈래요. 중국, 그쵸? 중국 국적인지 뭔지 모르지만 중국에서 온 것 같아요.
중국에서 온 것 같죠.
엄청난 크루즈예요. 하지만 우리는 퀸제누비아를 2를 타고 가겠습니다.
우리가 탈 건 2.
5층입니다. 5층 배 안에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큰 배에는 파리바게뜨도 있고요. 그 다음에 편의점도 있고 놀이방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영화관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놀이방도 있어. 키즈존.
게임장도 있고. 아, 예, 안녕하세요. 애들도 참 예의 발라요. 게임에 코인 노래방에 있을 거 다 있습니다. 그리고 노래 연습장에 아마 저기는 생맥주나 아니면 레스토랑이 아닐까 싶어요. 와, 맞았어. 생맥주.
제주 일정 끝냈는데 어때요?
시원섭섭해요. 근데 섭섭한 거보다, 아니, 시원한 거보다 섭섭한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여기 제주는 한 달 살기 하고 싶을 정도로 맛, 그 다음에 자연경관, 인심 너무 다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이번에 그 올레길에 대한 역사를 들으면서 길을 걷는 여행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어요. 많이 넓어지고. 그래서 아주 이번에는 의미 있는 여행과 워크숍이었던 것 같아요.
드디어 배고동 소리가, 자, 출발 배고동 소리가 울렸습니다.
이야, 여객선 여행 분위기 나네.
진짜요.
개치 낙조 어때?
너무 이뻐요. 와, 제주 바다에서 바라보는 낙조. 오, 장엄합니다.
와, 지대로다.
장엄해.
지대로야, 지대로.
아, 와, 이 시간대 배를 타고 가야만이 맛볼 수 있는 선셋. 아,
들어간다. 저 구름 속으로.
네, 점점점 들어가요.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아서 저거 본 것만이라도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저기 삼각형 같은 섬 있지.
네.
오른쪽에. 그 관탈, 저게 관탈이야. 옛날에 이제 제주도로 이제 나라에서 유배 보낼 때, 관리들이 이제 육지에서 저기까지 오면은, 아, 이제 제주도가 다 왔구나 하고 관복을 벗고, 이제 옷을 갈아입는데, 그래서 저 정도 관복을 갈아입는다 해서 관탈, 섬 이름이.
진짜 저기에서 저쪽 제주도가 보일 것 같아요.
보이지? 지금 보이잖아, 지금.
지금도 보이는데. 제주도야 안녕. 다음에 또 올게. 다음에는 꽃피는 봄에 올까나?
개치는 제주 여행이 처음인데, 배 타고 간, 제주의 첫 느낌? 한마디로 정리하면,
아우, 배 타고 어떻게 제주 갈까 했는데, 진짜 그 크루즈 타고 여행하는 느낌이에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여행은 과정도, 교통수단 그 과정도 하나의 여행이라고 난 보니까, 비행기는 비행기만의 맛이 있지만, 배는 또 배의 맛이 있지.
맞아요. 비행기는 40분 만에 가잖아요. 배는 5시간 보낸답니다. 5시간 동안 만끽할 수 있어요, 바다를. 구름이 정말 멋있어요. 구름 보세요. 와우. 태양빛의 빛 때문에 구름이 더 입체적으로 보이면서 와, 오색찬란합니다.
저쪽에 보이는 게 추자도예요. 길게 뻗어 있는.
추자도까지 봤으니까 이제 우리 객실로 들어가자고.
네. 10,000원짜리 배에서 먹는 10,000원짜리 김치 우동. 우동 맛이에요.
뜨거운 국물이 생각나서 시키긴 했는데 너무 부실하다.
실은 뜨거운 국물이 먹고 싶었거든요. 우리가 한 30분 배 위에서 있었잖아요. 바람 맞으면서. 근데 그래도 좋아요. 자, 이제 쌓인 스트레스를, 여행의 스트레스를 질주로, 스피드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행 스트레스 받았어?
아니, 전혀요. 자, 근데 중요한 거 할지도 몰라요. 근데 왜 이런 건 있을까요? Up down이 있고 스타트가 있고 이게 있고. 다 이거네.
대체 차 한 대 뽑아.
오케이.
혼다?
자, 예, 그냥 토요타, 혼다로 하겠습니다.
도요타? 오케이. 혼다.
아, 토요타밖에 안 되네. 아, 이렇게.
뭐,
아,
그 중앙선이 이렇게 반대로 되는 건가?
그럴게요. 여기는 지금
스탠다드.
다인실 침대칸이에요. 스탠다드 침대칸인데 이코노미보다는 가격이 2배로 좀 비싸지만 쾌적하고 깨끗하고 정말 온전히 쉴 수 있는 것 같아요.
프라이빗하고.
네, 맞아요. 정말 좋아요.
캐치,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제 위에서 갑판에서 노을을 보던 거였어요.
응. <laughs>
<laughs>